에티오피아 언어 아마릉냐 단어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족 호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언어를 잘하는 방법은 적게 배워서 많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가족 호칭, 아버지는 አባት, አባት, 어머니는 እናት, እናት. 한국말과 조금 비슷한 부분도 있습니다. 아버지 አባት, 어머니 እናት. 남자 형제를 ወንድም이라고 합니다. 남자 형제 ወንድም. 여자 형제는 እህት, 여자 형제 እህት. 아들은 ወንድ ልጅ, ወንድ ልጅ. 딸은 ሴት ልጅ, ሴት ልጅ. 이렇게 부르면 됩니다. 아버지 አባት, 어머니 እናት. 남자 형제 ወንድም, 여자 형제 እህት. 아들 ወንድ ልጅ, 딸 ሴት ልጅ. 자녀들, 복수형 자녀들은 ልጆች, ልጆች. 할아버지는 ወንድ አያት, ወንድ አያት. 할머니는 ሴት አያት, ሴት አያት. 할아버지 할머니를 같이 부를 때는 አያቶች, አያቶች 이렇게 하면 되겠죠. 부모는 ወላጆች, ወላጆች. 부모를 복수형으로 부릅니다. ወላጆች. 삼촌, 숙부, 고모부, 이모부 한꺼번에 부릅니다. አጎት, አጎት. 숙모, 이모, 고모, 뭐 작은 어머니 አክስት, አክስት. 자녀들 ልጆች, 할아버지 ወንድ አያት, 할머니 ሴት አያት, 부모 ወላጆች, 삼촌 አጎት, 숙모 አክስት. 손자, 손녀는 የልጅ ልጅ, የልጅ ልጅ, 뭐 자녀의 자녀라는 뜻이죠. የልጅ ልጅ. 조카는 የወንድም ልጅ, 형제의 자녀, 조카 የወንድም ልጅ, የእህት ልጅ라는 표현도 있겠죠. 사촌은 የአጎት ልጅ, 뭐 삼촌의 자녀, የአጎት ልጅ, የአክስት ልጅ, 숙모의 자녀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사촌. 여기 좀 특이한 표현이 있는데 계모나 계부, 부를 때는 የእንጀራ እናት 혹은 የእንጀራ አባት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피를 나누지 않았지만 그러나 같은 식구로서 함께 생활하는 부모, 계모 የእንጀራ እናት, 계부 የእንጀራ አባት 이렇게 부릅니다. 가족 호칭을 잘 익혀두시면 아마릉냐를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리거를 계속해서 공부하기 원하시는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또 아마릉냐 공부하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있으면 댓글에 그런 내용들 남겨주시면 성실히 공부하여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